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 시공업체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경남 고성에 위치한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 시공 영상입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는 한국형 FIT 현장으로 옥상 건물 위에 설치한 건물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총 십구 점 육팔 킬로와트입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는 옥상 위에 설치된 구조물이 완벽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케미컬 앙카볼트로 튼튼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의 구조물은 에이엘 육천오 다시 티오, 부식과 내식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계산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는 품질과 성능이 우수한 한화큐셀 사백팔십 와트 양면 모듈과 가스테크 이십 킬로와트 접속함 일체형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에이에스 제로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는 지역 내 태양광 발전 시공을 하신 지인분들의 소개로 진행된 현장이었습니다. 주택 옥상 유휴부지를 활용하여서 시공되었으며 고성군의 조례에 맞추어 설계와 시공, 그리고 모든 행정 절차까지 빠르게 추진해서 완공된 현장이자 전액 현금공사로 진행된 현장이기도 합니다. 신성전력 태양광 발전소, 늘 넘치는 발전량으로 매일매일이 즐거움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저희 한농솔라파워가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팔구구 일칠육공.